우리가 보통 아프다고 할 때 정말로 아픈 곳은 어디일까요? 우리 몸일까요? 아니면 어쩌면 다른 무언가일까요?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이 두 가지 병에 대한 겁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볼까요? 만약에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서 이 세상의 어떤 질병이든 완벽하게 고칠 수 있게 됐다고 쳐요. 그럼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걸까요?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해 어쩌면 우리는 완전히 핵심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. 이 이야기의 핵심 주장은 와, 이거 꽤 도발적이에요. 우리가 지금 현대 사회에서 병이라는 것의 본질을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고 그래서 엉뚱한 곳에 힘을 쏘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뭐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첫 번째 열쇠는 바로 병을 두 가지로 나눠서 보는 겁니다. 하나는 육신의 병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영혼의 병, 이렇게요. 먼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육신의 병이 있죠. 우리 몸의 세포에 문제가 생기는, 흔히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그런 질병들이요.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영혼의 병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. 아니, 그럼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영혼의 병이 어떻게 진짜 우리 몸을 아프게 만드는 걸까요? 그 과정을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.
그 과정은 총 3단계로 설명되는데요. 모든 건 우리 내면의 답답함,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고 계속 쌓이는 것에서부터 시작돼요. 이게 1단계고요. 이게 임계점을 넘으면 2단계, 영혼이 먼저 환자 상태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태가 계속될 때 비로소 3단계, 몸에 진짜 병이 생기는 병자가 된다는 거죠.
자, 여기서 정말 중요한 첫 번째 키워드가 나옵니다. 바로 환자예요. 근데 이게 우리가 보통 병원에 있는 사람을 생각하면 안 돼요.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. 여기서 말하는 환자는 영혼이 너무 답답하고 힘들지만 아직 몸에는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은 바로 그 전 단계를 말하는 거예요.
그리고 이 환자 상태를 해결하지 않고 그냥 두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? 마침내 병자가 되는 겁니다. 바로 몸에 병이 생겨서 우리가 병원을 찾게 되는 그 단계죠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순서예요. 환자가 원인이고 병자는 그 결과라는 것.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.
자, 이 환자와 병자라는 개념을 가지고 우리 현대 시스템이 질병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? 비판적인 시각으로 말이죠. 바로 이 한 문장이 현대 시스템의 맹점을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어요. 병자는 치료하지만 환자가 무엇인지는 모른다. 어때요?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지 않나요? 우리가 병원에 가서 몸은 치료받지만 애초에 그 병의 뿌리가 된 내 마음의 답답함, 그 문제는 과연 누가 돌봐주고 있나요?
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비판이 의사한테만 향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 자료를 보면 의사뿐만 아니라 신부님이나 스님 같은 종교 지도자들, 심지어 영적 스승들조차도 이 근본 원인, 즉 영혼이 환자인 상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.
특히 의사는 뭐에 비유되냐면 몸의 수리공에 비유됩니다. 고장난 부품, 그러니까 아픈 부위는 잘 고쳐주지만 애초에 왜 그 부품이 고장났는지 그 근본적인 영혼의 문제는 건드리지 못한다는 거죠.
그렇다면 이 골치 아픈 영혼의 병, 즉 환자 상태를 위한 해법은 대체 뭘까요? 놀랍게도 그 해법은 정말 간단하다고 이야기합니다.
그 해법의 핵심은 말을 좀 다르게 보는 데서 시작해요. 말은 그냥 소리가 아니라 우리 안에 쌓이는 일종의 에너지라는 개념이에요. 우리 왜 가슴이 답답하고 꽉 막힌 것 같은 느낌 들 때 있잖아요. 그게 바로 이 에너지가 뭉쳐있는 상태고, 이걸 풀어낼 유일한 방법이 바로 말을 하는 것이라는 거죠.
그래서 치유의 첫 번째 단계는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. 그냥 내 안에 엉켜있는 그 답답함, 하고 싶었지만 차마 하지 못했던 말들을 밖으로 표현하는 겁니다. 이걸 억누르면 병이 되지만 표현하면 에너지가 돼서 풀려나가는 거죠.
하지만 그냥 혼자 떠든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. 훨씬 더 중요한 두 번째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. 바로 내가 하는 그 말을 누군가가 정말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. 이 경청의 과정이 있어야만 비로소 진정한 치유가 일어난다고 강조합니다.
그리고 이게 무슨 거창한 심리 상담이나 전문적인 치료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. 바로 우리 일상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. 배우자가 배우자의 말을, 부모가 자녀의 말을, 친구가 친구의 말을 그저 판단 없이 온전히 들어주는 것. 그것만으로도 영혼의 병은 애초에 생기지 않을 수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.
자, 이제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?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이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말을 하고 듣는 그 행위 자체를 문화 생산이라고 정의합니다. 즉, 서로의 말을 들어주고 표현하는 건 단순히 병을 예방하는 차원을 넘어서 새로운 가치와 문화를 창조하는 행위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다른 동물들과 구별되는 인간의 진짜 목적이라는 거죠.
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향하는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. 우리 인생의 목표는 그저 육신의 수명을 조금 더 누리는 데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보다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자신의 영혼을 얼마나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느냐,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.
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
우리는 단순히 더 오래 살기 위해 여기에 존재하는 걸까요? 아니면 서로에게 더 잘 귀 기울이고 함께 영혼을 성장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걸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